안녕하세요. 마이하우스 맘플래너 이현숙 팀장입니다. 오늘은 용인 기흥구 청덕동의 수직형 타운하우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두 개 동에 11세대 단지 형성되어 있고 A타입과 B타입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오늘은 B타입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전용은 33평, 실사용 60평이고요. 분양가는 6억 6천입니다. 실입주금은 1억 2천대부터 가능하고요. 숲세권 전망 좋고 교통도 좋은 타운하우스입니다. 죽전 분당 자차 15분 거리이고요. 버스 정류장 도보 7분 거리로 수지, 구성, 분당, 성남, 강남 가는 노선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 또 마트, 병원, 각종 편의시설 도보 5분 거리에 있고 주변에는 아파트 단지가 있어서요. 아파트 인프라 도보 생활권으로 이마트, 메가박스, 용인 세브란스 병원 자차 5분 거리로 동백지구 생활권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초등학교, 중학교 다 도보 통학 가능하고요. 또 영동고속도로와 경부고속도로로 진입하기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안내해 드릴게요. 함께 보시죠.
외관은 고급스럽게 limestone과 파벽돌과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한 세대가 1, 2, 3, 4층을 사용하는 수직형 타운하우스입니다. 주차는 필로티 주차장에 주차 한 대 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또 우측에 주차선이 하나 그려져 있어서요. 집 앞에 주차를 한 대 대시면 주차는 두 대 정도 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문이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유리문으로 되어 있고 하나는 철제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현관 입구이고요. 또 정면으로 바라보시면은 자동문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터치해서 들어가면 뒤에 공간하고 연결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뒤에는 다 산 전망이 있는 숲세권 전망이 좋고요. 그리고 저희가 바로 앞에 문 들어왔었던 문은 자동문이긴 한데 안에서만 열려요. 그래서 밖에서는 비번을 열어야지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필로티 주차장도 공간이 넓게 되어 있어서 좋고요. 네, 계단 밑에는 두 칸 정도 사용할 수 있는 신발장 되어 있고요. 이렇게 계단 이용해서 올라가야 1층 공간이 있습니다. 1층에는 거실과 주방 공간이 있고요. 바로 위에 올라왔을 때는 게스트 욕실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사용하게끔 변기하고 세면대, 수납장 되어 있고요. 바로 올라왔을 때 이제 좌측에 주방 공간이 있고 또 우측으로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거실이 스킵 플로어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두 계단 정도 내려가면 거실 공간이고요. 거실에 창이 우측에도 창이 있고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 양쪽으로 창이 있습니다. 지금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창이 동향창이에요. 그래서 오전에 해가 더 많이 드는 타운하우스입니다. 거실 천정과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TV는 좌측 이 공간에 TV를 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양쪽으로 창이 있어서 창문을 양쪽으로 열면 환기도 잘 되고 또 산 전망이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공간이고요. 주방 식탁 등 밑으로 식탁은 4인용이나 6인용까지 넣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닥은 밝은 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주방은 상부장, 하부장 연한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샘 주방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좌측에는 냉장고와 냉동고 넣을 수 있게끔 박스가 짜여져 있고, 주방 동선이 디귿자 동선이라 생활하기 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과 하부 쪽에는 식기세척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인덕션 3구와 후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가구가 다 한샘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주방에서도 이렇게 앞에 전망이 좋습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2층에는 안방과 안방 욕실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올라왔을 때 작은 거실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또 작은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테라스로 사용하시게끔 인조잔디를 깔아놨고요. 또 우측으로 보시면 다 숲세권 전망입니다. 숲 전망 있는 거 선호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고, TTV를 놓고 차 한잔 하시기에 너무 좋은 공간들이 있습니다. 우측에 안방 공간이고요. 안방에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안방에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창이 동향창입니다. 침대 퀸사이즈 놓으시기에 공간이 여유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우측에 드레스룸 5칸 정도 짜여져 있고요. 또 좌측에는 파우더룸처럼 사용할 수 있게끔 하부장이 짜여져 있습니다. 안방 욕실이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 되어 있고요. 물 튀지 않게끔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 환기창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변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변기 위쪽으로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는 이렇게 좌측에 세면대와 거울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안방 욕실도 공간 구분해 놨기 때문에 사용하시기에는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안방에서 붙박이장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면 안방 공간, 이 공간에 붙박이장을 좀 짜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 좌측으로 보면은 세탁실이에요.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은 세탁기와 건조기 넣을 수 있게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에 세탁기와 건조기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3층 공간입니다. 3층 공간에도 작은 거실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 공간에 아이들 작게 놀이방처럼 꾸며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우측에는 숲세권 전망이 보이는 창이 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작은 방 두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이고요. 첫 번째 작은 방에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은 다 동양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전에 해가 더 많이 드는 집이기도 하고요. 붙박이장 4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용 욕실 부분에 욕조가 있네요. 욕조 설치되어 있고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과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변기 되어 있고 공용 욕실이 사용하기 적당한 사이즈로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전체적으로 층고가 좀 높아서 방이 좀 더 넓어 보이기도 합니다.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작은 방마다 붙박이장 4칸 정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침대 싱글, 그리고 책상만 놓고 사용하시면 충분히 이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한층 더 올라가면 4층 공간이 있습니다. 꼭 방이 4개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녀 한 명한테 다락방을 이용할 수 있게끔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락방 공간이고요. 층고가 높게 되어 있습니다. 다락방이라서 바닥은 전기 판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 수납장 할 수 있게 이렇게 공간들이 있어요. 이런 공간에 창고처럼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옥상 테라스 공간인데요. 인조잔디 시공되어 있고 우측에는 다 숲세권 전망이에요. 이렇게 다 숲세권 전망이 있고 바로 밤나무가 되어 있어서 이 옥상에서 밤을 따시면 좋을 것 같네요. 밤나무가 바로 옆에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이 테라스도 어닝 설치를 한다거나 예쁜 티테이블 놓고 사용하시면 공간 충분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끔 공간은 여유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용인 기흥구 청덕동에 위치한 타운하우스 안내드렸고요. 방문 계획 있으신 분들은 하루 이틀 전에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